우리 모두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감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특히 이 사람들은요, 눈으로 보는 걸 좋아하죠. 눈으로 보는 것. 그리고 눈으로 봐야 사람들은 믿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눈은 우리가 갖고 있는 이 감각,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감각 기관 중에 사물과 나를 가장 멀게 만드는 기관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예를 들어서 만지는 것 있잖아요. 터치하는 것, 촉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직접 사물에 손을 대야만 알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반면에 시각이라고 하는 것, 눈으로 보는 것은 굳이 가까이 가지 않더라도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의 감각을 가장 멀게 만드는 모습 가운데 하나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참 재밌는 게 말이죠. 사람이 나이가 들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감각이 퇴보합니다. 어떻게 퇴보하느냐 하면 자꾸만 보려고만 합니다. 아이들을 한번 보십시오. 아이들은 궁금한 게 있고 갖고 싶은 게 있으면 가서 만집니다. 아니면 입으로 가서 맛을 보죠. 총 감각이 거기 다 있으니까 먹고 줘 빨고 어떻게 만지면 그 감각을 통해서 사물이 무언가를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 그렇게 안 하고요. 다 귀찮아지죠. 어떻게 됩니까? 그냥 보는 겁니다. 여행을 가보면 표가 나는 게 어린 친구들, 젊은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뭐 만져보고 가서 경험도 해보고 체험도 해보고 하는데 나이가 들면 여행이 어때요? 그냥 보는 거예요. 그냥 가는 것도 아니야. 그냥 멀리서 보는 것만으로도 그냥 족한 거예요. 작년, 재작년 뉴욕 총회에 제가 갔었는데요. 저는 달력에 나오는 것보다 더 멀리서 자유의 여신상을 보고 왔습니다. 저를 관광시켜 주신 분이 얼마나 귀찮았으면 저를 허드슨 강 건너편에서 저기가 자유의 여신상이라고 가르쳐 줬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나중에 그곳이 자유의 여신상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냥 보고 온 거죠. 가서 좀 보여달라고 하는데 그냥 보라는 거예요. 육, 육삼 빌딩이 아니죠. 뉴욕에는 뭐죠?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제가 일 층만 봤다는 거 아닙니까? 일 층을 보고 와서 그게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인지 몰랐습니다. 내려서 봤어야 되는데 차로 지나가면서 보라고 해서 봤기 때문에 그렇게 높은 줄을 모르고 일 층만 보고 그냥 지나온 거죠.
이게 세월이 지나면서 나이가 들면서 사람들이 귀찮아지고 하니까 직접 감각으로 체험하기보다는 눈으로 보는 것. 그래서 사실은 감각이 퇴화하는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근데 말이죠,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 줄 아십니까? 우리의 감각이 퇴보하면 나타나는 현상 가운데 하나가 이런 게 있습니다. 예컨대 사랑이라는 걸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사랑을 하면 어때요? 오감이, 온갖 감각이 다 동원되지 않습니까? 그냥 좋잖아요. 처음 사랑을 할 때 그 느낌 아시죠? 가슴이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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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부터 같이 입고 싶고 같이 터치하고 싶고 하고 싶은 것이 사랑의 모습인데, 세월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보는 거예요. 그냥 멀찌감치서 그냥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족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남는가 하면, 사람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도 감각이 퇴보하고 나면 결국 남는 것은 보는 것만 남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는 게 뭡니까? 껍질이 벗겨지는 거죠. 그 전까지는 안 보이던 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이. 그 전에는 몰랐던 것들이 눈에 드러나기 시작하죠. 눈으로 보려고만 한다는 겁니다. 그것만이 아니죠. 객관적인 조건들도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할 때가 가까우면 젊은 사람들이 그 전에는 몰랐던 그냥 사랑해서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객관적인 조건들을 보니까 이것저것 다 따지게 된다 이 말입니다. 어른이 된다는 게 그것 아닙니까? 현실적이 돼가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말이죠, 이 본다라고 하는 말이 그래서 재밌습니다. 근데 이 본다라고 하는 것은 눈으로만 보는 게 보는 게 아니죠. 영어로도 I see. 이건 통역 안 해도 되겠죠? I see. I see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내가 보는 거지만 내가 안다라는 말도 되지 않습니까? 보는 게 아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아는 것도 달라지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의 육간으로는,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는 것들을 과연 우리는 어떻게 보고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그 내용을 가르쳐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의 말씀은 바로 부활의 날 일어난 사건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보았던 사람들, 그리고 그 부활의 능력을 알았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과연 진정한 부활의 증인이 누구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신 이후에 바로 안식일 다음날 아침에 일어난 일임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것도 오늘 본문 말씀 이 원어를 보면요, 아침 일찍, 아주 이른 아침입니다. 새벽과 같은 아직 어둠이 칠흑같이 있는 동안에 일어난 사건임을 알려줍니다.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성이 바로 죽은 예수 그리스도의 시신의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이른 아침에 가죠. 그것은 다 당시 유대의 전통이었습니다. 죽은 자에게 시신을 발라주는 것은 그 당시 유대 율법과 그 다음 유대의 전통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애타는 마음으로 막달라 마리아는 자신이 사랑하는 스승이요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러 가죠. 그가 찾아서 간 그 동굴 무덤 앞에서 그는 한 가지를 보게 됩니다. 그가 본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동굴 문이 열려져 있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무덤을 막은 돌이 열려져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똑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마가복음 십육 장 삼 절에 보면 당시에 이곳을 향해 갔던 사람이 마리아만이 아니라 또 다른 여인 둘이 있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세 명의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가죠. 근데 가면서 그들이 했던 이야기가 뭐였냐면, 과연 누가 저 큰 돌을 움직여줄 수 있을 것인가? 이 질문을 하면서 갑니다. 왜 그런 질문을 했냐면, 이 당시 유대 사회의 전통인데 오늘날의 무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이 동굴 바깥을요, 들어오는 출입구를 돌로 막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그 돌은 둥근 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의 번역본을 보면 굴렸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의 전통 그리고 성서 고고학에 의하면 동굴 문을 막은 것은 둥근 돌이 아니라 네모난 사각의 돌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요, 쉽게 굴릴 수 없다 이 말입니다. 한 번 닫히면 쉽게 열리지 않는 그런 문이었다는 거죠. 더군다나 또 다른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사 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자 그 당시 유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그들이 모여서 이 로마의 황제에게 가서 건의를 하죠. 그 건의한 내용은 무엇이었냐면, 저들이 부활을 이야기하던 사람들입니다. 공공연히 부활을 이야기하던 부활을 믿는 자들입니다. 그러니 저 예수란 자가 죽어서 만약 그 시신을 어떻게든 훔쳐서 사람들의 눈에 안 보이는 곳으로 숨겨놓고 부활을 했다라고 사람들을 유혹시킬 것입니다. 사람들을 미혹시킬 것입니다. 그러니 그냥 문을 닫아놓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양옆에 경비병을 세워서 삼엄한 경계를 해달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이미 그 이야기를 알고 있었죠. 막달라 마리아는 그 이야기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가 묻혀있는, 잠들어 있는 바로 동굴로 찾아갔던 겁니다. 그런데 그가 가서 본 광경은 무엇이었냐면 문이 열려있던 거예요. 아무도 없었다 이 말입니다.
눈에 보인 그대로 그곳이 비어있다라는 사실, 오직 그것만 알고 있었던 거죠. 그는 너무 놀라서요. 무엇을 행했습니까? 곧바로 제자들에게 찾아갑니다. 제자들에게 득달같이 달려가서 이야기를 하죠. 무엇이었습니까? 그가 얘기한 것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누군가 예수님의 시신을 다른 곳으로 옮겨놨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가 본 거였기 때문에 자기가 본 그대로를 이야기해 준 것이었죠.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하나인 베드로와 그리고 예수님이 사랑했다라는 제자, 곧 요한을 이야기합니다. 그 둘은 그 말을 듣자마자 뛰어가기 시작합니다. 달려가죠. 그리고 그들도 역시 그 동굴에 다다라서 그 안에 들어가 보았습니다. 근데 그들이 안에서 들어가서 본 모습은 무엇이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빈 동굴이었다는 겁니다. 빈 무덤이었던 거죠. 근데 그들은요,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그 부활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알지 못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전혀 알지 못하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성서학자들은 이미 그 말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증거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칠 절 말씀이죠. 그 칠 절 말씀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쌌던 그 삼베와 그리고 머리를 둘렀던 수건이 한 곳에 놓여있지 않고 따로 개켜 있었다라는 그 대목이라는 겁니다. 누군가 데려갔다면, 누군가 그냥 가져갔다면 이렇게 가져갈 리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그렇게 놓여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의 뜻 가운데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미 말씀하신 것처럼 빈몸으로 와서 빈몸으로 가신다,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신다는 하나님의 뜻대로 바로 그것을 육신의 것은 다 내려놓고 가신 예수님의 뜻이 그 안에 담겨 있다라고 보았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증서를 보고 그 단서를 보고도 알지 못했던 거죠. 무엇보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바로 이 구원을 성취하려 오신 것이다. 그 구원은 바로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고, 나는 십자가 위에서 죽으나 다시 하나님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권세도 이겨내고 다시 살아날 것이다. 부활하실 것이라는 것을 이미 이야기해 주셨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모릅니다. 그리고 오늘 본 말씀 십 절에 보면 그들이 자신이 왔던 그곳으로 되돌아갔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기들이 있던 곳으로 되돌아갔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읽은 번역본은 집으로, 자기가 있던 공간으로 갔다라고 이야기되어 있지만 실제로 원문을 보면요, 저 말은 단순히 집 공간을 뜻하는 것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뜻하는 말로도 사용하는 말입니다. 곧 무슨 말이냐면 제자들이 자기한테로 돌아갔다 이 말입니다. 그게 무엇인 줄 아십니까?
이 보는 시선, 그들이 봤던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하게 부활이 있을 것임을 가르쳐 주었지요. 그러니 그 눈으로 보았다면, 그 빈 무덤을 보았다면 분명히 부활에 대한 것을 알 수 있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결국 그들이 되돌아간 것은 집이 아니라 바로 자기의 시선이죠. 보이는 것만 봤다 이 말입니다. 자기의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려 한 바로 제자들의 실수였던 거죠. 그래서 그들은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그냥 제 갈 길로 돌아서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간 결과만 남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리고 나서 막달라 마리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제자들이 떠난 그 무덤가에 홀로 앉아서 슬피 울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사랑했던 나의 죄악과 내 인생의 쓰디쓴 모든 것을 기적처럼 치유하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며 슬피 울기 시작한 겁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가지 귀신이 들렸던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 인생의 쓰디쓴 아픔들을 다 포함하는 얘기들입니다. 우리 인생에 얼마나 고통이 있습니까? 때로는 내가 갖지 못한 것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지요. 때로는 육신의 아픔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물질적인 것에 대한 어려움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으면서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수많은 것들, 인생의 아픈 쓰디쓴 아픔을 안고 살아가는 바로 마리아였던 거예요. 저 낮은 곳에서 비천하게 그러나 곤궁하게 살아가던 그에게 유일하게 손을 내밀었던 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였습니다. 그 사랑하는 사람이 어디, 바로 그곳에 있어야 할 그분이 이제 사라져 없어졌다라는 그 사실만으로 마리아는요, 고통스러웠던 거죠. 슬퍼서 그곳에 앉아서 엉엉 통곡하며 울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난주 이 고난주간에 우리 고국인 대한민국에서 진도 앞바다에서 여객선이 침몰하는 참극이 벌어졌습니다. 그 여객선 안에는 특히 삼백여 명 가까이 되는 어린 학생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그 여객선이 침몰해서요, 아직도 바다에 있습니다. 지금 차가운 어두운, 그래서 잠수부들도 들어가기 어려운 그 물속에 아직도 그 아이들이 있다 이 말입니다. 바닷가에 혹시 그걸 보셨습니까? 그 바닷가에, 그 부둣가에 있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셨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저도 같은 나이에 자식을 키우는 부모의 입장에서 생각만 해도 이 가슴이 찢어질 것 같지 않습니까? 내 자식이 지금 저 안에 있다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나마 보이던 그 배 밑창도 이제 바다 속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저 멀리서 그 부둣가에 앉아서 엉엉 울고 있는 부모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보이지 않는 것. 자식이 저기 어딘가에 있다라는 그 믿음 하나로, 희망 하나로, 신랄 같은 그 소망 하나로 버티고 있는 그 부모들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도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볼 것 같습니다. 그 실종된 아이들 중에 많은 아이들이 교회 다니는 아이들입니다. 우리와 같은 감리교회를 다니는 아이들도 있고 장로교, 침례교 다니는 교인들의 자녀들입니다. 거기서 엉엉 울고 있는 부모들이요, 신앙인들입니다. 그들이 거기서 무슨 기도를 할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떤 기도가 나올까? 오늘 우리가 이 부활의 기쁜 날, 기쁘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거기도 지금 부활입니다. 부활주일 그 아침에 그 차가운 바닷가 앞에서 절규하며 고통스러워하는 그 부모들의 입술에 나오는 기도의 제목이 무엇일까요? 주님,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이 부활에 죽어가는 생명도 살리신다라는 그 능력이 도대체 어디 갔습니까? 주님 어디 계세요? 전 이런 기도했을 것 같아요. 도대체 좀 살려주십시오. 보게 좀 해주십시오. 아이들, 내 자식 좀 보게 해주십시오. 이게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그 빈 무덤에서 고통스럽게 눈물을 흘리면서 절규하면서 찾지요. 그 눈에는 그래서 그 빈 무덤에서 만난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던 겁니다. 그저 동산지기 정도로만 생각하고 보이지 않았던 겁니다. 오늘 이 고통스러운 순간에 주님 어디 계시냐라고 지금 내 육신의 자녀들을 생각하는 그 부모에게 그 영의 주님이 안 보이는 것처럼 마리아에게도 보이지 않았던 겁니다. 그 눈으로는 보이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말이죠, 오늘 놀랍게도 오늘 본 말씀 십팔 절을 보면 마리아가 제자들에게 돌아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주님을 보았더라고요. 오늘 본 말씀 마지막은 마리아가 나는 주님을 보았더라라는 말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보았다라는 말이요, 이 원어를 보면 그 전에 본 거랑은 다른 말을 써놨습니다. 이 헬라어로 호라오라는 단어를 써놨습니다. 근데 이 호라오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그냥 보는 게 그냥 아는 게 아닙니다. 눈으로 봐서 아는 게 아닙니다. 만지는 거예요. 지금까지 오랜 경험을 통해서 만져보고 함께 부딪히고 하면서 아는 것, 그래서 보이는 것, 이게 호라오입니다. 예수님을 봤는데요, 어떻게 봤는지 아십니까? 그 전에 그냥 눈으로 본 게 아니라 이제 예수님이 보였는데 그 모습은 바로 나와 함께 부딪혀주는 하나님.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지금 이 고통 순간에 어디 계십니까? 라고 하는 그 어머니들의, 아버지들의 울부짖음 가운데 주님이 어디 계신 줄 아십니까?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빈 무덤에 우리의 육신으로는 안 보이는지 모르지만 주님은 거기 계셨던 겁니다. 그리고 부르시죠. 마리아야. 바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는 겁니다. 그냥 무작정, 그냥 익명의 누군지도 모르는 그 자녀가 아니라 바로 나를 지금 불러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고통스러워하는 부모님들이, 우리는 이름도 모르고 얼굴 본 적도 없지만 그래서 지금 내 자식이 어딨냐고 고통스러워하는 그 순간에 우리의 믿음은요, 오늘 부활의 소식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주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
누구의 이름, 자식의 이름을 부를 때 그 이름을 주님도 함께 부르고 계시고, 내가 빈무덤에서 통곡하며 그 앞바다 앞에서 자식을 기다리며 통곡하는 그 부모와 함께 주님도 통곡하고 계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우리가 봐야 할, 우리가 부활의 진정한 증인이 되어야 할 모습이라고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제자들은 어땠는지 아십니까? 보이는 것만 보고 돌아서 자기 길로 갔습니다. 배가 물에 침몰하기 전에 선장은 자기 살 길을 찾아서 떠났습니다. 그 배가 무너지기까지는 배의 구조적 결함도 있었을 거고요. 그 회사의 이익을 위한 이득에 눈이 먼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문제가 발생했을 때 마치 내 자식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이야기가 아니라 남의 이야기처럼 먼 산 바라보듯이 그 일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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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인 것처럼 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구조가 늦어지고 속타는 부모들의 마음, 애타는 사람들의 마음은 모르고요. 그저 남의 일인 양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세상을요, 바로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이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세상 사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사는 거라고 말하면서 세상을 이 지경을 만들어놨습니다. 기성세대가요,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우리가 꽃 같은 나이의 어린아이들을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잘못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어떤 줄 아십니까? 보이지 않으면 잊어버립니다. 이제 얼마 지나지 않으면 우리는 마치 언제 있었냐는 듯 잊어버리고 제자들처럼 다시 돌아갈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의 기쁜 소식이 들립니다. 부활의 기쁜 소식은요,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그 소식은요, 지금도 죽어가는 생명과 함께 죽고 다시 산다라는 그리스도 예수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그걸 위해서 절규하는 부모들에게 위로와 위안으로 함께하겠다라는 주님의 약속입니다. 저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천 년 전 부활의 사건이 도대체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다 이 말입니까? 오늘 아이들이 죽어가는 이 현실 속에서 그 부활의 소식을 이야기한다는 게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보이는 것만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천 년 전 부활의 사건은 지금도 일어나야 할 사건입니다. 그것은 그냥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시선이 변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잊고 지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도 마리아처럼 함께 고통받고 함께 슬퍼야 합니다. 그리고 마치 이 사건이 지나면 이런 일은 우리와 상관없는 것이라고 해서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는 이런 일이 생겨나지 않도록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 세상을 변화시켜가야 한다 이 말입니다. 이게 오늘 부활이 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 그것은 우리를 살리시는 주님의 뜻이었습니다. 오늘 세상 가운데 고통받고 죽어가는 생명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비록 우리의 육신은 떨어진 밀알 같지만 그 밀알과 같은 우리의 육신도 하나님께서 꽃으로 열매를 맺으실 겁니다. 오늘 부활의 기쁨을 아셨습니까? 오늘 부활의 그 생명을 안고 오늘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시선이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더는 이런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자녀들이 나오지 않기, 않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변화된 이 시대의 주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부활의 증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변화시켜 가십시오. 그래서 더는 막달라 마리아처럼 눈물로 고통받는 우리의 형제 자매가 없는 이 시대를 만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